핸들 열선 켜고 싶은 거.
이거 뭐? 어. 이 조명 뭐야?
이 조명 ambient light 설치한 거야.
이거는 네가 추가금 내고 설치한 거야?
네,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냈어.
얼마 내고 설치한 거야? 헐. 이건 어디서 설치할 수 있는 건데?
이거는 인터넷으로 찾아가지고 설치했어.
이거는 뭔데? 이거.
이거는 엠, 스피커인데 스피커에 ambient 회오리 스피커 단 거야.
이거는 얼마 주고 한 거야?
그것도 이십만 원 한, 내가 추가로 단 거지 또.
이거는 이름이 뭐야?
후방 카메라 블랙박스.
아,
후방 카메라 겸 블랙박스.
어.
이거, 이거 누르면은 핸들 열선, 아, 그 시트 열선 조절하는 거고, 이렇게 누르면 온도 조절하는 거고, 이렇게 해서 온도를 이렇게 켤 수도 있고, 내가 켜고 싶은 거 바람이 가운데로만 위로만 아래로만 이렇게 설정도 되고, 그냥 자동 누르면 자동으로도 되고.
음, 보여줘. 어, 이거 뭔데? 바람이야? 어,
이 차는 특이하게 앞에 열선이 있어. 앞에 앞유리랑 뒷유리 다 열선이 있거든.
어, 어,
보통 차는 뒷유리 열선밖에 없는데 이 차는 앞유리도 열선이 있어.
음. 압력 열선이 있으면 뭐가 좋은데?
그럼 눈 내리었을 때 이거 켜버리면 얘가 금방 녹아버려.
어. 아, 녹아서 흘러내리게 하는 거야?
어, 그래서 이 창문에 보면 이렇게 열선 자국이 이렇게 보여.
어. 어디, 어떤 거?
자국이 보여.
아, 약간 이 물결 같은 게, 아, 카메라엔 안 보이네.
어, 근데 다른 차는, 다른 차에는 안 보여.
끝나면 우리가 골프도 항상 장갑 벗어야 뭐. 처음에는 뭐 엉망진창 치다가 나중에는 뭐.
내 핸드폰 화면을 얘, 여기로 띄울 수가 있어.
어?
무선으로.
아, 우리는 맞아.
시속 단속 구간입니다.
선을 꽂아서 띄워진다.
어, 나는 선을 안 꼽아. 그래서 이 핸드폰이야. 이게 어플이 다 있단 말이야.
아,
이렇게. 이게 메이튼 오토 프로라는 기계거든.
아, 이게 메이튼이야.
이 기계를 연결을 하면 무선으로 얘가 잡아준단 말이야.
어.
그래서 이렇게 그냥 꽂아두기만 하면 차에서 여기로 딱 핸드폰이 올라가.
아, 어. 아, 이렇게.
그래서 카카오 내비가 뜨는 거야.
어, 메이튼은 얼마 정도 하는 거야?
한 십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.
안전운전을 시작합니다.
아, 비싸거나 그렇진 않네.
어, 한 구만 원? 그 정도 줬던 것 같아.
아, 거리가.
거리가 가깝게 가깝게 가장 멀리.
오, 신기해.
근데 얘가 저 정도 거리.
어. 실제로는 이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인데, 얘로 봤을 때는 엄청 가까이 보이네.
그래서 안전운전할 때 도움이 진짜 많이 돼.
이게, 이게 사각지대가 없게 만드는?
음.
이름이 뭐라고요?
룸미러형 블랙박스라고.
아, 룸미러형 블랙박스. 이건 얼마?
그것도 한 사십만 원 정도 준 것 같은데.
어, 비싸네.
밤에도 진짜 선명하게 잘 보이거든. 이거는 전방, 이거는 후방.
오, 좋은데.
화질도 진짜 좋지.
오, 식빵등? 이건 어떻게 한 거야?
이것도 인터넷 사서 설치한 거야.
이거는 오, 비싼 건 아니지?
이거는 몇만 원밖에 안 해.
오, 귀여운데? 오, 이거는 뭐야?
밤에 봐야지 진짜 예뻐.
얘는 뭐야?
얘는 내 세, 세탁, 세차, 세차용품.
아, 셀, 아, 셀프 세차 용품?
어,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luggage screen.
이거는 왜 있는 거야? 이거를 지금 교체를 했다는 거죠.
맞아요. 셀프로.
원래는 이 차가 이제 십구 년도에 십구 년형 레인지로버 벨라인데 이십사 년형에 얘 앞에 전조등?
그릴.
그릴? 그릴을 교체를 했다고 합니다. 이건 얼마 주고 교체한 건데?
이거는 이십만 원 가까이 합니다.
어,
셀프로 했습니다.
그
Moving turn signal이라고도 하고.
moving turn signal이라고 합니다. 어,
그냥 일반적인 차들은 깜빡깜빡만 하는데 내 거는 움직이면서 켜지는 거란 말이야.
저게 sequential이다.
어, sequential 타입이라고도 하고 뭐 차에 따라서 moving turn signal이라고도 하고.
어, 오, 이게 레인지 로버만의 그건 거야?
아니, 이렇게 되는 차들이 꽤 있어.
아니면 아, 고급 차들은 이렇게 켜진다.
고급 차들 중에서는. 그리고 요즘에는 국산 차들 중에서도 이렇게 도입하는 차들이 많아.
어, 이 차에만 있는 기능 있어, 보여?
잔디, 자갈, 눈길, 이런 거, 모래,
빗길, 빗길, 다 있네.
어.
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다 돼.
눈길, 빗길, 자갈길.
빗길도 있어?
빗길이는 뭐 눈길로 그냥 하는 거지.
그거 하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러면 그 세팅이 그, 그 도로에 맞게 해주는 거야.
그 길에 맞게 되는 거야.
그래서 우리 그때 스타필드 갈 때 눈 진짜 많이 내렸잖아.
어, 어,
그때 눈길 모드로 해가지고 가서 아무렇지도 않았거든.
음,
오프로드 정보를 볼 수가 있어.
음,
차를 가면서 이 네 바퀴의 힘이 어떻게 전달되고 이런 거를 얘가 인식을 해가지고 바퀴가 어느 쪽이 들리거나 이런 것도 인식해가지고 지가 알아서 탈출하고 이렇게.
음, 음, 음. 이거는 옵션이 아니면 기본으로.
이거는 랜드로버 차에는 다 들어가는 기능.
아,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오프로드 차량 별로 그렇게 그런 거 없잖아.
잘 안 쓰지.
이제 뭐, 어,
어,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프로드 잘 안 가니까. 이렇게 돼 있지. 그라데이션 색깔 바뀌는 거 보여? 느껴져?
바뀌고 있는 건가요?
네. 이제 이걸로 하면 색깔이 바뀌어 또.
응. 아, 이게 어플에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거야?
어,
또 다르게 바꿔봐.
뭐 이렇게 레인보우
오, 신기하네.
이렇게 소리가 커지면은 반응을 더해.
오, 신기하다, 이거.
이건 밤에 봐야지 잘 찍혀.